그쵸? 하나, 둘, 셋, 오, 넷, 다섯, 여섯, 일곱.
What anime?
밑에서 살짝 기다려줘. 어. 여덟, 아홉, 열.
작은 바지.
하나. 그럼 걔가 날 당기면 그때 둘,
드래곤볼, 드래곤볼? 어, 드래곤볼.
두 개. 하나만 더요.
What did you say?
오케이. Good.
에너지가?
좋아. 내가 허리를 와서 길게 뽑아봐.
Oh yeah.
어, 이렇게 딱 엎어지잖아.
So energy, they they read energy.
하나,
But they pronunciation energy.
둘,
Uh, what did you say?
셋, 넷. 그래서 옆구리 이렇게 긁어. 짠! 오늘 만두 칠 일간. 이거는 지금 만두 약을 줘야 돼가지고.
You want to
약이에요?
응. 안 돼, 아프면 안 돼, 진짜. 아휴.
hug,
<laughs> 배고파가지고 오매불망증 이것만 기다리고 있구만.
hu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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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g,
오!
hug, hug, hug,
만두야, 삼촌한테 집착 좀 그만해. 응? 삼촌 자, 다리가, 도도 삼촌 다리 없어질 것 같다는데.
Workout. Because you did squat.
좀 괜찮아요, 이제?
<laughs> 만두?
네.
어, 오늘 근데 간식 절대 주면 안 돼. 무엇이나요?
뭐 하는 거야?
스트레칭 했어요, 스트레칭.
스트레칭?
네, 스트레칭, 스트레칭.
다리 운동을 먼저 시작한 방프로 지금 몇 장이야 이거 지금? 어?
아, 수업이 두 시여서.
와, 씨. 오늘 일 차전은 다리 운동부터. 첫 종목은 손피로로 레그 익스텐션.
어우, 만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관리 감독 중인 만두.
다섯,
만두야.
여덟,
만두?
나 지금 어.
아홉, 열.
헉? 잘하고 있어?
하나,
그렇지. 무릎 뒤로 눌러주는 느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눌렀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근데 감을 때도 어깨가 아프다.
어깨가 왜 이렇게 아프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음.
둘,
아, 오늘 진짜 너무 춥다. 또 이 영상 보고 이거에 대해서 또 어디 거냐고 물어보실 것 같아가지고 미리 알려드릴게요. 하빈저 거 쓰고 있습니다. 난 이번에 네 장. 아, 나 신발 갈아 신어야겠다.
아, 저 갖다 줄까?
발가락을 잘 집어넣어야 돼. 뾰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저희가 원래 다리 운동을 이틀에 한 번꼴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 어, 그렇기 때문에 앞다리, 뒷다리 좀 이런 식으로 나눠서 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앞다리를 좀 타겟팅으로 하는 날입니다. 그 다음 종목은 이제 레그 프레스랑 방금 했던 V 스쿼트 이렇게 컴파운드로 진행을 해볼 거예요.
여덟, 열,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잠깐만.
네.
방에 날아오는데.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어? 도도야, 너 이상한 마스크 썼어?
이거
어디서 났어?
아까 담배 피는데 담배 조금 피라고 마스크 하나 주고 갔습니다.
어. 흡연 한 번에 한순간에 훅. <laughs> 개웃겨. 레고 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어떤 구독자가 어저께 내 거 댓글에다 뭐라 썼는지 알아?
뭐라고?
겨털 관리는 어떻게 단무지야? 이렇게 써놨어. <laughs> 단무지야가 졸라 웃겨. <laughs> 개웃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겨털 관리는 어떻게 단무지야?
단무지 화이팅!
단무지 먹고 싶다.
힘들면 말해. 식초 뿌려줄게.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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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
아유. 밥 먹는 타임. 고구마 <laughs> 오십 그램에서 호박으로 바꿨어요. 백 그램. 너무 작아. 배고파가지고. 깍. 태닝 끝. 좀 까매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겨울이라 태닝하는 게 조금 따뜻해진 것 같아요. 여름에는 진짜 아예 못할 것처럼 너무 더웠는데 곤욕이었어, 곤욕. 지금은 따뜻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겨울에 태닝하는 거지.
엄청 좋죠? 여기가 이렇게 비침으로 되어 있어서 태닝하면서 정면만 봐야 돼. <laughs> 트포 입으면서 식사하는 중.
곰팡이 얘기만 나와. 밥 먹는데.
어, 그래서 좀 속이 별로 안 좋아.
배에 올라오면 너무 무겁습니다.
더군다나 뭐 다리 운동하고 다리도 지금 지나고 저릿저릿한데 움직이지 못해.
피곤해 만두. 이런 거 보면 맘 아파.
사랑스러워 죽겠어 지금.
만지지 마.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걸 쭉 일단 거상시켜. 아, 그래갖고 거근이랑 상부 승모 상태 맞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도도 강호동 닮았어.
오.
강호동.
하나.
그만.
오케이.
우와.
그 전까지 해야 돼 항상. 다칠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와. V V.
두 번째로는 side, side lateral raise랑 behind neck press compound로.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조리 곁에는 항상 도도가 있다.
도도야.
예? 이거 맞아요, 이거.
도도야, 인스타그램 프로필에 써놓으라니까?
이렇게 맞아요?
안다정 내가 업어 키움.
아니, 이렇게 그대로 가봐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도도야, 한, 한 번쯤은 반항해봐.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거야.
아, 진짜.
마지막 날에 해. 내일 안 나올 생각으로. <laughs> 어, 끝낼 생각으로.
누나 쫓아간다, 진짜.
거상시켜. 거상시켜서 거근을 앞으로 쭉 신전시켜봐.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계속 가.
하나, 둘, 셋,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아!
그동안 작두나 타고 있어. 작두야 물러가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뒤에 밟아줘.
어? 뭐였지? 잠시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뭐 시즌
갈춤 한번 춰볼구나.
하지마. 나 그런 이미지로 되기 싫거든.
알았어. <laughs> 우린 크리스찬이야.
소리가 좀 비슷한데? 그치?
엑소시스트.